한 이론에 따르면 인간의 가장 순수한 희로애락은 꿈 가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어. 그게 내가 탐색하려는 곳이야. 탐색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할게. 동의하면 고개를 끄덕이고 아니면 좌우로 저어줘. 알겠지? 좋아. 지금부터 약간의 심리적 암시를 걸 거야. 수면의 질을 높이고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함이니 긴장하지 않아도 돼. 이건 내가 수메르에서 가져온 향이야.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고 꿈의 향기를 내뿜는데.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면서 향을 느껴봐. 다음 단계는 시각적인 준비가 필요해. 내가 눈을 떠도 된다고 할 때까지 감고 있어줘. 어디에 뒀더라? 음, 무라사키한테 다음부턴 물건을 쓰고 제자리에 놓으라고 일러둬야겠어. 음, 한 획을 더 추가해야겠네. 아, 다 됐다. 딱 걸렸어. 아직 준비 안 끝났다고. 너희들 뛰어다니면 안 돼. 이리 오렴. 엉덩이가 다 나왔잖아. 아, 이제 됐어. 쉿. 에휴, 내가 도와줄게.
기다리는 건 질색이구나. 준비 다 됐으니까 이제 눈 떠도 돼. 자, 이 그림 속에 특별한 아이들이 숨어 있어. 그 아이들을 찾아줬으면 해. 찾았어? 정말 귀여운 아이지. 자, 이제 다른 아이들도 찾아봐. 이 아이도 우리 바쿠일족이야. 늘 꿈에 빠지는 길목에서 졸기 시작하는 사람들을 기다리지. 아이들을 찾는 사이에 꿈에 빠지는 과정이 이미 시작됐어. 조금 졸리지? 자, 내 손을 잡아. 잘했어. 이제 다시 눈을 감아줘. 긴장 풀고 내 손바닥의 감촉에 집중해. 자, 당신의 다른 감각은 서서히 멀어집니다. 이제 당신이 좋아하는 촉감을 떠올리세요. 당신은 나풀나풀 흩날리는 벚꽃잎을 어루만지고 다람쥐의 보드라운 털을 쓰다듬고 바닷가에 고운 모래알을 쥡니다. 당신은 광야로 돌아와 바람을 쫓아 달리기 시작합니다. 손바닥의 감촉이 점점 무뎌지고 방향이 아득해지고 주변이 어두워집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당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가 나는 방향에서 빛이 보입니다.
여행자, 이리로 와. 이별이 가져온 그리움, 쓰디쓴 맛이야. 부디 걸음을 멈추지 말아줘. 패배가 가져온 절망, 차가운 식감이야. 계속 앞으로 나아가줘. 놓친 것에 대한 후회, 시린 뒷맛이 나. 뒤돌아보지 말아줘. 벚꽃처럼 흩날리는 곳, 다람쥐가 뛰어노는 곳, 파도 소리가 들리는 곳. 난 그곳에 있어. 손을 잡자 잃어버린 감촉이 되살아납니다. 나풀나풀 흩날리는 벚꽃잎을 어루만지듯, 다람쥐의 보드라운 털을 쓰다듬듯, 바닷가에 고운 모래알을 지듯, 서서히 다른 감각도 되찾으며 먼 광야에서 돌아옵니다. <laughs> 치료 다 끝났어. 깊은 수면에서 막 깨어나서 조금 졸릴지도 몰라. 졸음을 떨쳐내는 향을 준비했으니까 무리하게 일어서지 마.